현대차의 픽업트럭인 산타크루즈가 북미 시장에서 본격적인 양산 과정에 돌입했습니다. 산타크루즈는 이 점 오 리터 가솔린과 터보, 그리고 구동 방식에 따라 다섯 개 트림으로 생산됩니다. 최초 시작 가격은 이만 오천백칠십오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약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최고 트림은 사만 구백오 달러로 우리 돈으로는 사천칠백만 원 선입니다. 기본형을 기준으로 살펴보면 현재 미국 시장에서 판매 중인 산타페보다 삼천 달러 정도 더 저렴하게 책정이 됐는데요. 이를 통해 가격 경쟁력을 더 높일 수 있을 전망입니다. 산타크루즈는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십팔 인치 알로이 휠, 주행 보조장치 등이 기본 사양으로 대거 적용될 전망입니다. 엔진은 사 기통 이 점 오 리터 형식으로 자연 흡기와 터보차저 두 가지 형태가 제공됩니다. 최고 출력은 자연 흡기가 백구십 마력, 터보차저가 이백칠십오 마력을 내며 전륜구동과 사륜구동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소형 트럭은 북미 시장에서 상대적으로 진입장벽이 낮은 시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산타크루즈를 통해 치열한 북미 시장에서 픽업 인지도를 쌓아나갈 수 있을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일단 출발은 좋아 보입니다. 산타크루즈는 사전계약에서만 올해 계획한 생산량의 절반 이상이 팔려나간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공급을 맞추기 위해 지난 유월부터 앨라배마 공장에서 생산을 시작했고 이달 말부터 본격적인 소비자 인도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아쉽게도 아직까지는 국내 출시 계획은 없지만 국내 고객 니즈가 반영된다면 향후 출시될 수도 있을 거란 관측이 나옵니다. 산타크루즈가 미 앨라배마 공장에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과정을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지금까지 티비기자의 신차 분석이었습니다.